내가 최저질의 영상을 만들던 최고의 영상을 만들던 아무도 안 보면 결국 아무 소용없겠죠.
유튜브 구독자 많아지는 법에 대한 영상을 보시면 대부분이 양질의 컨텐츠를 꾸준히 업로드하면 언젠가는 대박 영상이 얻어걸리게 된다. 구독자가 만 명 넘어가면 그 후에는 배로 늘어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게 과연 구독자 백 명 이하인 사람들에게 현실적인 조언일까요? 유튜버 초보인 내가 만든 동영상들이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 습관의 힘이란 책에 대해 유튜브 영상을 만들었다면 많은 분들이 습관의 힘을 검색했을 때 유튜브 검색 결과에 영상이 곧바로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이야기죠. 유튜브엔 일 분당 사백 시간 분량의 영상이 업로드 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 레드오션 중에 가장 붉은 레드오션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레드오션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초보 유튜버들이 구독자와 조회수를 늘리는 유일한 방법은 결국 시청자들이 이미 유명해진 영상을 볼 때 관련 동영상 혹은 다음 동영상에 노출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돼서 조회수와 시청시간이 조금씩 늘어나면 맞춤 동영상에도 노출이 잦아지게 되고 추후엔 검색 최상단에 노출이 되겠죠. 영상의 퀄리티가 성공률에 영향을 주는 건 결국 내 동영상이 다른 영상을 통해 노출이 되거나 아니면 메인 페이지 혹은 검색에 노출이 되었을 때라는 거죠. 간단히 말해서 레드오션에서 살아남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타겟팅이랑 키워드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래픽 양은 많지만 경쟁은 적은 키워드를 타겟해서 영상이 처음 올라갔을 때 노출되는 양을 늘려나가고 필요한 키워드를 태그에 추가해서 관련 영상이나 다른 키워드 검색 노출량을 늘려나간다는 거죠. 그럼 좋은 키워드랑 태그를 어디서 찾냐 라고 물어보실 텐데요. 이런 작업들을 쉽게 해주는 툴들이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전세계 삼백오십만 명의 유튜버가 가입한 TubeBuddy, 다른 하나는 백만 명의 유튜버가 사용하고 있는 비디큐입니다. 개인적으로 TubeBuddy를 더 추천하는데요. 이 툴들 모두 가입자들이 채널에서 공급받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유튜브의 알고리즘을 파악하기 때문에 이용자가 많은 툴이 좀 더 정확도가 높지 않나 생각됩니다. 현재 TubeBuddy는 할인을 통해 단돈 월 사천오백 원 정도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유튜버 아이디랑 페이팔 아이디만 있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요. 자세한 가입 방법은 동영상 아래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targeting과 keywording에 관련된 기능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로 Keyword Explorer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어떤 주제가 경쟁력이 있는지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 주가에 대한 동영상을 만든다고 하면 키워드의 추천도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검색량, 경쟁은 얼마나 치열한지, 현재 올라와 있는 동영상들이 얼마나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지 보여줍니다. 보시면 전체 점수가 백 점 만점 중에 칠 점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제 채널의 평균 시청자 수를 알고리즘에 적용시킨 점수고요. Unrated 버튼을 누르시면 오십삼 점으로 올라가죠. 설명을 읽어보시면 검색량은 많은데 경쟁력도 치열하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초보 유튜버보단 좀 더 자리를 잡은 유튜버들에게 추천하는 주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한 키워드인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를 검색하니 백 점 만점에 육십 점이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제 채널에서 동영상을 만들어도 경쟁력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본인 채널에 맞는 키워드를 targeting함으로써 적은 구독자나 시청자 수로도 잦은 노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셔서 수정하고 싶으신 동영상을 선택 후 TubeBuddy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에스이오를 클릭하시면 알고리즘이 내 동영상에 포함되어 있는 주제, 설명, 태그를 리뷰하고 어떤 것들이 빠져 있는지 알려줍니다. 현재 SEO 점수는 육십오 점이네요. 첫 번째 단계는 제목과 설명 최적화입니다. 내가 타겟하는 키워드가 제목과 설명에서 어느 위치에 들어가야 하는지, 몇 개나 들어가야 하는지 알려주고, 두 번째 단계 태그에선 어떤 태그들이 트래픽이 많은지, 그리고 태그들이 어떻게 순서되어야 하는지, TubeBuddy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태그가 뭔지 점수로 알려줍니다. 세 번째 썸네일에선 내 썸네일이 경쟁 동영상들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튀어 보이는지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수정을 통해 SEO 점수가 백 점이 되면 네 번째 스텝에서 Apply to Video를 누르시면 설정하신 걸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최적화가 끝났습니다. 보시다시피 몇 시간을 써서 키워드를 조사하거나 태그를 모으지 않아도 툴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공들여 제작한 영상을 간단하게 최적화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최적화한 영상들의 노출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올릴 예정이니 꼭 구독 신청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